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북부의 중심 도시 파주시의 인구 변화를 분석하고 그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파주시는 꾸준한 인구 증가를 보이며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파주시의 총 인구는 약 오십일만 삼천 명입니다. 이는 전월 대비 약 이천삼백 명 증가한 수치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과 비교하면 약 일만 삼천 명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인구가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운정 신도시의 개발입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상업시설이 조성되면서 젊은 층과 가족 단위의 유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인구 증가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 지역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인구 증가로 인해 소비가 늘어나면서 상권이 발전하고 일자리도 증가하게 됩니다. 둘째, 젊은 층 유입으로 도시가 더욱 활기를 띠게 됩니다. 새로운 문화 공간이 생겨나고 교육 및 복지 인프라가 더욱 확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구 증가가 항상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몇 가지 문제점도 있는데요. 첫째, 신도시와 원도심 간의 인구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운정 신도시에는 인구가 급증하는 반면 원도심 지역은 인구가 감소하고 있어 지역 간 격차가 커지고 있습니다. 둘째, 고령화 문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현재 파주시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령층은 전체 인구의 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향후 복지 서비스와 일자리 부족 등의 문제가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파주시는 균형 있는 지역 개발과 함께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복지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신도시와 원도심의 균형 발전을 위해 다양한 지원책이 필요합니다. 파주시는 현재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파주시의 인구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